안녕하세요. 뷰만쥬입니다. 오늘은 여름철 필수품인 선크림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이 구달의 맑은 어성초 진정 수분 선크림과 무기자차 선크림입니다. 구달은 이미 유명한 브랜드라 믿고 사용하는 선크림인데요. 선크림은 365일 데일리로 써주면서 기초 케어만큼 신경 써서 발라줘야 되는 거 아시죠? 맑은 어성초 진정 수분 선크림은 수분크림처럼 가벼운 발림성으로 끈적이지 않고 가볍게 마무리되는 제형입니다. 베이스 밀림 걱정도 없고 베이스랑 궁합이 좋은 선크림으로 백탁 현상도 없고 자외선에 자극받은 피부 진정에 도움을 줍니다. 부드럽게 발리고 흡수가 잘 돼서 들뜨지 않고 속이 촉촉하니까 화장도 잘 먹더라고요. 저는 피부가 복합성이라 시간이 지나면 이 눈가와 팔자가 좀 건조했는데 이 선크림을 발라주니까 촉촉함이 오랫동안 유지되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맑은 어성초 진정 무기자차 선크림인데요. 무기자차 특유의 뻑뻑함이 없는 발림성 좋은 선크림으로 이 선크림도 물론 백탁현상 걱정이 없고요. 민감성 피부도 부담없이 사용이 가능한 순하디 순한 선크림입니다. 제 피부는 얇고 민감한 피부라 조금만 만져도 빨개지거든요. 이 선크림에는 제주 어성초 추출물 진정 성분이 가득 담겨져 있어서 쿨링 효과와 함께 민감한 피부를 진정시켜주더라고요. 이 선크림은 자외선 차단지수 검증을 완료했고요. 비건 인증까지 완료해서 더욱 믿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구달 선크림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워터풀한 수분 선크림을 찾고 계신 분, 민감한 피부에도 무리 없이 순한 선크림을 찾고 계신 분, 백탁 현상이 없는 선크림을 찾고 계신 분들께 이 구달 맑은 어성초 진정수분 선크림과 무기자차 선크림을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저는 좋은 제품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또 다음에 만나요. 안녕!